이겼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이겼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예. 우리 여기에 계신 분들은 이 가난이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요새 젊은이들하고 달리 6.25 이후에 그 가난이라는 것을 겪었고 또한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십니다. 이 젊은이들하고 우리 여기 계신 분들하고는 전혀 달라요. 살아가는 방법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극복하는 방법도 달라요. 그죠? 네. 젊은이들은 그냥 부모만 쫄르면은 돈이 나오지만은 우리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옛날 제가 시골에 살 때 새마을운동이라는 게 있었어요. 저는 충청북도 영동군 심천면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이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 시골 문화에 대해서는 잘 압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농사짓는 방법으로 비유하신 말씀에 대해서 잘 알아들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때는 이 새마을운동을 참 길도 넓히고 이렇게 또 건강을 위해서 닭도 먹이고 또한 염소도 먹이게 했어요. 산양이라는 염소를 각 집마다가 사지 못하는 가난한 집에는 이 이장이 새마을 지도자가 조사를 해서 이 집에는 산양 한 마리 필요합니다 하면 어미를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새끼 양을 이렇게 갖다 줘요. 한 마리. 암놈을 한 마리 갖다 줘서 새끼를 낳게 하고 그래서 젖을 짜서 그 젖을 먹게 했어요. 다시 말해서 오늘날 이야기하면 엄청 비싼 젖입니다. 산양젖 얼마나 귀합니까? 그죠? 어릴 때 이렇게 박정희 대통령은 어떻게 그런 지혜가 어디서 그렇게 나왔는지 닭을 많이 먹여서 그 계란을 먹게 하고 또 이 산양을 집집마다 공급해 줘가지고 그 젖을 짜먹게 하고 그게 없이 살 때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 하느냐면 유대 나라도 이 갈릴리 이 주변과 그 산악지형이 많기 때문에 그들이 주로 이 풀이 있는 곳에 바로 이 양을 쳤다는 거예요. 양. 이 양을 치는데 우리나라는 전부 외양간 이 소막을 이렇게 만들고 양 우리를 만들어서 우리는 키웁니다. 그래서 그 양에게, 그 염소에게 이 자꾸 아침 저녁으로 말을 걸고 매 하면 이렇게 따라서 매 해주고 그래요. 그러면 그 이 조그마한 염소들은 주인을 잘 따라다녀요. 어른이 되면은 물론 떨어져 있지만 주인의 음성을 듣더라고요. 어릴 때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노아 풀을 뜯게 하면서 노아 풀을 뜯게 하면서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했느냐면은 한 염소가 한 100마리 정도 돼요. 그냥 그 염소가 산에 놓아서 키우는데 새카매요. 산이 그냥 얼마나 그렇게 많은지 염소가. 그러면 이 염소가 다른 사람이 아무리 불러도 오지 않아. 우리가 가도 나도 주인이나 마찬가지인데 내 음성은 이게 분별을 못해. 이 염소들이 절대 오지 않아요. 경계에서 도망가요. 근데 우리 아버지가 이 깡통 같은 게 있어요. 그 옆에 깡통을 치면서 마나마나 하면은 새카맣게 어디서 그렇게 숨었다가 오는지 새카맣게 그 소우리를 염소 우리로 바꿔놨는데 그리로 그냥 새카맣게 몰려와요. 내가 그 안에 이렇게 있으면은 경계를 하지요. 아, 저 사람이 저기 왜 저거 있나 이렇게 경계를 해요. 그렇게 주인의 음성을 알아들어요. 이 동물들도. 이 양들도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지역의 양을 먹이는 방법은 어떻게 먹이느냐면은 그들이 그 돌이 많으니까 우리를 청정에는 우리를 만들지 않고 비가 잘 안 오는 지역이니까 그냥 돌담을 쌓는 거예요. 돌담. 제주도 돌담. 우리 이 짝에 내륙 지방의 돌담은 흙으로 돌을 이겨서 이렇게 딱 쌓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돌을 그냥 제주도 가면 그냥 이렇게 쌓아놨잖아요. 돌을. 바람이 술술 들어오고 그렇게 쌓아놓은 우리예요. 그리고 문은 하나밖에 없어요. 문. 그래서 동물들이 양이 다 들어간 다음에 그 목자가, 그 치는 목자가 그 문 앞에서 밤새 거기서 자고 지키는 거예요. 그 일이나 동물들이 해하는 동물들이 오지 못하게 지팡이를 가지고 거기서 지키는 것이에요. 그 문 외에는 다른 문이 없는 것이에요. 무슨 얘기인가 아시죠? 그러니까 그리로 들어가고 그리로 나와야 하는 거죠. 그런데 부잣집에는 자기 우리 하나를 가지고 양 치는 사람 두어서 이렇게 양을 치면 되지만은 가난한 자는 10마리 있는 사람, 뭐 50마리 있는 사람, 2마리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공동 이 우리를 만들어서 큼지막하게 공동 우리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이제 목자를 두어서 그것을 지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염소나 양이 똑같이 생겼잖아요. 이것이 내 것인지 이것이 내 것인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양들은 주인을 압니다. 주인의 음성을 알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부르면 오질 않는데 우리 아버님이 그냥 그 깡통을 두드리면서 마나마나 하면은 새까맣게 몰려오도 어디서 듣고 그렇게 오는지 그렇게 달려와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속에 여러 마리, 수백 마리가 섞여 있다 할지라도 주인이 부르는, 물론 한두 마리 있는 사람이야 이름을 부르고 찾아오면은 되겠지만은 그래도 한 20, 30마리, 5, 60마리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놈이 그놈이고, 그죠? 구분이 안 가요. 그리고 사람이라는 건 욕심이 있어서 자꾸 큰 것이 내 것인 것 마냥 눈이 그렇게 돌아간다고. 근데 부르면은 양들이 주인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따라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장관이라는 겁니다. 절대로 다른 주인에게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참, 이스라엘의 이렇게 그 목장 그 말을 내가 이렇게 들을 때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정말 이 짐승들도 주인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주 목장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음성 들으면 안 돼요. 세상 음성 들어도 안 되고 이 예수의 음성과 비슷한 마귀의 음성 들어서도 안 되고 거짓 선생의 음성을 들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이에요. 세상이 얼마나 혼탁스럽습니까? 멋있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이 부흥신앙, 다시 말해서 잘되고 뭐 부자되고 이런 것에만 우리가 신경을 놓쳤다가는 주님의 음성을 놓치는 자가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땅의 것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하늘의 것을 구하는 자예요. 그리고 오늘 여기서 나오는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그 문으로, 그 양들은 그 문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 문은 바로 우리 주님이 죽으시는 십자가의 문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이 어떤 우리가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우리는 오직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문으로 들어가며 나오고 들어가며 나올 때에 꼴을 얻어야 하는 것이에요. 다른 데서 꼴을 얻는 게 아니에요. 오직 십자가의 문 그리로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을 때에 우리는 영생하는 그 복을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처음에는 보세요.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그래서 이 그냥 딱 끊어져 가지고 어떻게 새롭게 변화되는 삶을 살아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다 그런 것이 아니에요. 세상 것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과 구별돼서 살아가는 것이 있지만은 거듭남의 역사 이런 거는 그냥 옛 것을 딱 끊어버리고 거듭나서 새롭게 살아가잖아요. 그러나 일반적인 것은 그렇지 않아요. 연속성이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연속성이 있어요. 세상에 살던 그 모습 그대로 연속해서 살아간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우리가 십자가 밑에 와서 꼴을 얻고 또 십자가 밑에 나와서 집으로 돌아가고 왔다 갔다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영혼이 그 십자가 밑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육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알고 말씀을 들어야, 아하, 이 나는 양의 문이다. 이 양의 문이 무슨 문이냐? 물론 구원의 문을 양의 문으로 비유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자기를 양의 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예수님이 생명 주시는 구원자이기 때문에 양의 문인 것입니다. 우리 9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 주님은 양의 문이기 때문에 우리가 양이에요. 우리가 그 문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그 우리 안에서는 어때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일이나 승냥이나 악한 원수마귀로부터 지켜주는 것. 그러니까 이 문은 주님이 지키는 양의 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양의 문은 구원의 문이고, 오늘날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처럼 바로 이 문은 십자가의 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알 때 10절 말씀에 보면은 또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내가 온 목적은 너에게 생명을 주고 그냥 생명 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풍성하게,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고 주님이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에게 영생을 주는 구원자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구원 없이는 우리가 영원히 살 수가 없어요. 우리의 육신의 옷은 100년 정도면은 다 소멸돼요. 그죠? 네. 100년 정도 살면은 이제 다 산 거예요. 물론 120수까지 이렇게 할 수가 있지만은 그래 100년 정도 살면은 이제 우리의 육신의 옷이 다 낡아지는 것이에요. 이런 육신의 생명은 우리에게 육신의 생명이 끝난다고 해서 영혼의 생명까지 끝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영생하는 이 영혼의 생명은 어디로 가야 하느냐, 이것을 우리가 고민해 봐야 하지 않아요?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증거하면은 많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이 있는 거지요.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아담을 만들 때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그 생기는 하나님의 생기예요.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신 거기 때문에 그 불어넣어진 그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란 말이에요. 육신이 죽었다고 해서 영원히 죽는 것은 아니에요. 이 영혼이 영원히 살아가야 하는데 로마서 5장 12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할렐루야. 죄가 들어와 가지고 이 죄가 사망에 이르게 했다는 거예요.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지 못하고 선악과를 따 먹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어요. 이 죄 때문에 우리의 육신이 영원히 살 수 있는 이 육신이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씨앗을 자손들에게 이렇게 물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태어날 때 나는 아담의 자손이 아닙니다. 아닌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전부 아담의 후예들이에요. 그래서 아담의 후예로 태어나는 저와 여러분은 전부 죽음의 씨앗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 씨앗이 빨리 자라서 번성하면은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육신은 쇠하여 가는 것이에요. 결국은 다 죽는다는 이야기죠. 아무리 건강한 자도 100살 넘어가면은 건강한 것이 없어요. 눈이 흐려지고 두 다리가 흔들리고, 그죠? 예. 총기가 떨어지고 전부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죄로 인해서 그렇게 되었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죄의 노예에 이렇게 잡혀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 결과적으로 죽음이 임하는 것이에요. 이 죽음의 씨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하면 우리의 영혼은 유리방황하며 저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7절의 말씀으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뭐 육신이 죽으면 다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안 믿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해요. 천국 가봤어? 죽어봐야 알지. 우리는 안 가봤지만은 천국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잖아요. 그러니까 확신하지 못하는 자들은 죽어봐야 한대. 죽어보면 늦어. 죽어서 어떻게 천국을 갑니까? 죽고 어떻게 믿을 수가 있어요? 믿는다는 것은 육신의 옷을 입고 있을 이때에 한정되어져 있어요. 어느 때에 육신의 옷을 입고 있을 때. 그래서 제일 어디 하나님께서 정말 저놈 꼭 구원해 줘야겠다면은 이 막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숨이 깔딱깔딱 할 때 목사님이 와가지고 그냥 안수해 주면서 아 이제 신앙 고백하라 해가지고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해가지고 천국 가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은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했어요. 부끄러운 구원. 그렇게 천국 가봐야 말석에 앉아. 말석. 그래도 말석에 앉는 것이 지옥에 제일 좋은 자리에 앉는 것보다 훨씬 낫지요. 이거 비유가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예, 훨씬 나은 거예요. 그렇게라도 가는 것이 억지 구원 같지만은 그 구원이 참 값진 거지요. 이렇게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이것도 우리가 기억해요. 우리는 이 구원은 재물이 많은 자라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배우지 못한 것이나 많이 배운 사람이나 상관없어요. 재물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관계없어요. 나이가 많은 자나 적은 자나 관계없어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뭡니까? 바로 그분의 부활을 믿는 것이에요. 그리고 재림을 믿는 것이에요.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어요. 이제 이것까지는 다 이루어졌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탄생을 우리가 믿고, 두 번째는 그가 고난받으시고 죽으셨어요. 그것을 믿는 것이고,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 부활을 믿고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신 것을 믿는데 승천하실 때에 무엇라 하셨습니까? 내가 다시 온다고 그랬어요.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했기 때문에 다시 오시는 주님을 믿는 거예요. 그렇다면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우리가 믿을 때에, 주님의 재림 때에 우리는 영원히 살 우리 이 부활체로 우리도 변해진다는 거예요. 이때는 우리가 영원히 살 부활체이기 때문에 이게 종말이에요. 사람은 세 가지로 변화가 일어나요. 제일 처음에는 육신을 가진 육체의 삶을 살아가요. 이 땅에서 살아가지요. 그 육체가 죽어. 그러면 영혼만 남는데 이 영체의 삶을 살아요. 이 영체의 삶은 영원한 삶이 아니에요. 이 영체는. 그래서 하늘에 지금 먼저 죽은 사람은 하늘에 지금 있어요. 영체로 있는 거예요. 영체. 이 영체로 있는 것이 마지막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마지막은 뭐예요? 부활체. 부활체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사람이 어떻게 변하는가 이것을 모르고 그냥 이야기하니까 부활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부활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에요. 마지막 살아가는 것. 우리 이건 저 비유가 좀 안 맞는 것인데 이 누에 보세요. 누에가 그냥 그 알에서 깨어나잖아요. 그 조그만한데 그냥 뽕만 갖다 주면은 얼마나 잘 먹어요. 이게 잘 큰단 말이에요. 한 잠, 두 잠, 석 잠 막 이렇게 자잖아요. 잠자고 일어나면은 허물을 보고 이 누에가 커가는 거예요. 커가다가 이제 마지막 잠 자고 잘 자면은 이제 더 이상 먹지를 않고 번데기가 돼. 번데기. 번데기가 되는데 자기 집을 자기가 스스로 져. 이 번데기가 되기 전에 누에가요, 입에서 문다고 그러는데, 이 뱅글뱅글 돌려요. 자기 몸에다 막 실을 감는다고. 실을 감고 그 속에 갇혀 스스로. 그리고 나중에 그 번데기가 구멍을 뚫고 나오는데 그때는 누에가 나오는 거예요. 누에 나방이 나와요. 그와 마찬가지예요. 나방이 일종의 부활체라. 근데 전혀 다르잖아요. 그죠? 누에는 좀 징그럽잖아. 징그러워요. 송충이 같이 아주 징그러워요. 누에 못 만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누에는 독이 없어요. 그 만져도 상관없어요. 아무 독이 없어. 송충이하고 달라요. 송충이는 어때요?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이것이 나방이 탁 돼가지고 이제 한 삶을 살아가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맞은 비유는 아니지만은 그런 단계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그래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주신 생명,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이에요. 생명의 근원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생명을 가지고 영원히 살아가야 하는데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심판이 있다고 그랬어요. 심판. 이 심판을 둘째 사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은 천년왕국에 들어가고 믿지 않는 자들은 어디로 가요? 저 지옥에 심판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에 이 구원의 확신, 그리고 예수님은 나의 구주시라는 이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다른 것보다 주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다, 이 확신이 있어야 돼요. 확신이 없으니까 글쎄 죽어봐야. 그러니까 돈 많은 장로님이 병원에서 자꾸 링게로 자꾸 찔러가지고 천국 갈 시간표가 다 돼가지고 했는데 기차가 막 떠나려고 하는데도 링게로 더 놓고 말이야, 한 시간이라도 더 살라 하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까지만 살고 가면 돼요. 그래서 저는 우리 집사람하고 이야기했는데 생명 연장하는 거 절대로 내게 하지 말아라. 그 어거지로 막 살리는 거 있잖아요. 억지로 그냥. 그 살아있으나 그건 죽은 자지. 그죠? 예. 그거 뭐 하려고 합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먹는 것도 못하니까 주사만 맞고 앉아있잖아요. 나중에 가면 혈관도 못 찾아가지고, 그때 가면은 이제 바짝 말라가지고 뭐하러 그 짓 하느냐 말이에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 소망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천국에 대한 소망, 하나님에 대한 그 참 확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다는 확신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만이 세상의 구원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어요. 요새 종교 다원주의라 왜 자꾸 예수만 구원이 있느냐 자꾸 공격하는데, 여러분, 천국 가는 하나님께서 천국 가는 그 길의 인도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다른 이름이 있으면 석가모니도 된다 하고 마호메트도 된다 하고 이렇게 하겠지만은 그게 아니에요. 마호메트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구약이 그들과 같아요. 그들의 성경하고 일부분이, 많은 부분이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이 메시아를 믿는 자 외에는 구원받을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확실히 그 이름을 알고 우리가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절 말씀 보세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아멘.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다 들어보면은 보세요. 다 다른 데로 들어간 것, 우리를 뛰어넘어서 들어가거나 문으로 안 가는 것은 전부 다 절도요 강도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영혼이 강도에게 끌려가면 되겠어요? 우리의 영혼이 절도당하면 되겠느냐 말씀이에요. 나보다 먼저 온 이 8절 시작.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다른 말씀 들으면 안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만 듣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다른 복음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복음이 없는 것이에요. 이게 사도 바울이 얼마나 얼마나 막 여기에 대해서 이 다른 복음 때문에 거짓 선생에 그리고 이단 영지주의 때문에 너무 머리가 아파가지고 막 갈라디아서나 이런 데 보면 막 화를 내잖아요. 그죠? 다른 복음, 천사라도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우리를 살리는 그 복음의 말씀은 귀중한 것이에요. 그 살리는 복음의 말씀에 함축적으로 이야기하면 십자가 복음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요새는 또 왕국 복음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틀린 건 아니지만은 너무 또 왕국 쪽으로 이 천국, 왕국, 새 예루살렘 거기에다 초점을 둬서 이야기하는데 그 말씀이나 이 말씀이나 같은 건데 우리는 왕국이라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또 너무 휩쓸리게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느 부분은 맞는데 틀린 분야가 많이 있어요. 장로교 교리하고 틀리다는 이야기죠. 성경적으로 보면 그런 말씀도 있지만은 우리 장로교에서의 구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 이것을 통해서 어디로 가는 것이에요? 새 예루살렘, 그들이 이야기하는 왕국, 천년왕국, 왕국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복음 요새 많이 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저 침례교 쪽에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에 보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나 외에는 아버지한테 올라갈 이름이 없고 없다는 거예요. 여러 군데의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천국 갈 자가 없다. 이 말을 지금 어떻게 해요? 양의 문을 통과하지 않으면 절도요 강도라는 거예요. 이 양의 문을 지키는 자는 누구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나는 양의 문, 양의 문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해를 못하니까, 성도들이 이해를 못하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그래서 선한 목자의 말씀이 뒤에 이어서 나오는 것이에요. 그 문을 지키는 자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안전한 것이고 악한 원수마귀 1위를 지켜주시는 것이 주님이시다. 할렐루야. 예, 우리는 아셔요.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 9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자, 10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기 보면은 우리 꼴을 얻는다. 양, 진짜 양은 꼴을 얻는다 하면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다, 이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우리 영적인 면에서는 꼴을 얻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얻어 우리가 먹는다는 것이에요. 이 땅에 살아갈 동안 예배를 통해서 또한 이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이 교회로 십자가 그 문을 통해서 들어올 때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는 먹을 수가 없는 것이, 그 꼴이 나오질 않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10절 말씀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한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말씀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네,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말씀. 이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리고로 이렇게 내려가던 어떤 유대인이겠죠. 강도 만난 자가 있어요. 옷도 그냥 다 빼앗기고 다 죽게 되었어요.